두 번째 손가락을 세워주세요. 예전에 한번 알려드렸는데, 자, 하나 더하기 하나 하면 뭐가 될까요? 숫자상은 합, 예, 계산하면 두 개가 되는데 모양이 어떤 모양이 나올게요? 슝슝슝슝슝슝슝 가셔 이렇게 탁 하면 십자가 모양이 나오죠. 네, 하나 하고 하나 하면 둘인데 십자가가 되고요.
아이고야, 수세도 다 삭했다, 참.
두, 두 개 만들어 보시겠어요? 둘에다 둘을 하면 요렇게 모아보세요.
가만히 있다.
그러면 W가 되고요.
당신이 왔다 갔다 하나?
셋에다 셋을 하면
또 안 들어놓았어?
고양이 수염이 되고요. 넷에다 넷을 하면 문어발이 되고요. 다섯에다 다섯을 하면 나비도 되고 박수도 되지요. 네, 네, 감사합니다. 또 아까처럼 이렇게 해보시겠어요? 하나에다 하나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둘에다 둘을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좋은 사람 아닌데.
셋에다 셋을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금방중에 넘어가서.
넷에다 넷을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다섯에다 다섯 하면 어떤 소리 날까요? 한 토끼 토끼야 노래하시면서 어디를 가느냐 깡총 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감사합니다. 산고개 고개를 나 혼자 넘어서 토실토실 혈방울 주워서 올 때 학교종이 학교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라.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봄이 옵니다. 나리나리 개나리 나리 나리 개나리 이제 바람을 서요. 병아리 똥똥똥 봄나들이 갑니다. 코끼리도 나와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받지. 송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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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룩 송아지. 엄마 소도 얼룩소 엄마 닮았네. 일 절이요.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주부기가 얼룩지 귀가 닮았네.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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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맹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씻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질러 주어라. 우와, 감사합니다. 아.